안녕하세요. 어둡죠? 예. 좁아서 그렇습니다. 자, 닐로의 바보 하겠습니다. 자, 이 얘기하면서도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하면 다른 노래가 지워집니다. 예. 닐로의 바보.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싶은 바보 K 광유씨입니다. 자, 건강하게 지내시죠? 자, 뭐 신청곡 언제든지 저한테 메시지 남겨주십시오. 네, 제가 하겠습니다. 닐로의 바보 연습곡입니다. 우리 함께 거닐던 거리에서 한참 서성이다 유난히도 밝은 밤하늘을 보았죠. 그 거리의 모든 것 변함없이 내 곁으로 다가와 아무 말도 없이 날 아프게 하죠. 애써 모른 척하고 지우려고 해봐도 스며든 향기가 자꾸 붙잡아. 밤하늘 수놓은 별들보다 우리의 사랑은 너무나도 밝게 빛났잖아요. 그대가 나의 곁에 없어서 힘들어도 언젠가 우리 추억을 시간이 데려갈까요? 언젠가 우리 우연히 마주친다면 웃으며 인사해요. 바보같이 난 맘으로 울게요. 정말 참 바보 같죠. 우리 지난 날들 잊지 못해 난 이렇게 사는데 시간이 지나 그대도 마음이 아프기는 할지 울다가 웃다 그대만 그리죠. 그대가 나의 곁에 없어서 힘들어도 언젠가 우리 추억을 시간이 데려갈까요? 언젠가 우리 우연히 마주친다면 웃으며 인사해요. 바보같이 나 생각하죠. 그대도 나만큼 힘들어하길 울며 기도했었죠. 그대 돌아오라고. 여전히 그대 바라만 나 바라보죠. 언젠가 우리 우연히 마주친다면 웃으며 인사해요. 바보같이 난 맘으로 울까요? 바보같이 난 맘으로 울까요? 닐로의 바보였습니다. 2절부터 약간 나쁜 말로 익살이 나고 꺾이고 했습니다. 바보같이 불렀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점수는 그냥 보겠습니다. 아, 2절 때문에 올릴지 말지. 87점입니다.
노래 솜씨 한 곡 더
87점! 부끄럽네요. 그래도 올리겠습니다. 예. 천하의 강민수 아닙니까? 못해도 올리는 저는 K 강민수입니다. 어떻게 K를 뭐 방법이 없네요. K를 어떻게 하지요? 영어 K K <laughs> 패스. 87점. 부끄럽습니다. 아씨, 너무 쉽게 봤습니다. 이럴 줄 알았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대신 더 건강해주세요. 건강!